한시를 이해하고 감상한다는 것은 이제 한시를 이해하고 감상한다 하면 그 이해하고 감상하는 한시가 내가 진 시는 아니지요. 예. 다른 사람이 진 시를 읽고서 감상한다는 얘기인데, 이제 그 시를 처음에 지은 사람이 어떤 일을 겪는다든지 어떤 좋은 경치를 만난다든지 이렇게 되면, 아, 내 이거 이런 그 겪은 일이나 좋은 경치를 만나서 느낀 감동을 시로 한번 그려보겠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래, 그런 생각을 가진 것이 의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이제 뜻이 형성되지요. 그 다음에 이 생각을 일정한 형식의 시로 바꾸어 놓은 것이 시경입니다. 여기까지는 시를 지은 사람, 작자가 한 일입니다. 이제 후세의 독자들은 작자가 그려놓은 이 시경을 통해서 그때 이 시를 쓸 때 작자가 어떤 생각을 갖고 어떤 감동을 했느냐를 함께 느낄 수 있는 것이 이게 독자의 오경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작자의 몫이고 이 오경은 독자의 몫이라고 볼 수 있는데, 오경이 뭐냐? 작자가 남긴 시경을 통해서 그 시를 지을 때의 작자의 생각, 감정으로 되돌아가는 것, 환원하는 것, 이게 오경이고, 그래 이렇게 해서 그 시를 통해서 그 시를 지었던 사람이 느꼈던 감정, 가졌던 생각, 이걸 이해하고 느끼게 되면 이게 한 시를 이해하고 감상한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내가 작자가 남긴 시경을 통해서 나 나름대로 작자의 의경에 도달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도달했다고 생각한 경지가 갑이라는 사람 다르고 을이라는 사람 다르고 병이라는 사람이 다르면 작자가 느꼈던 의경을 어떤 사람이 제대로 느낀 거라고 볼 수 있느냐? 이거 판정하는 기준 없습니다. 그래서 이 한시를 이해하고 감상하는 오경에 도달한다는 것은 이게 <clears throat> 꼭 작자가 느꼈던 감정 그대로 도달하는 게 아니라 그 시를 읽은 사람이 지금까지 겪어온 그 인생이나 이런 데 따라서 조금씩 조금씩 다르게 요 의경을 느끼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건 어떻게 보면 시를 열 사람이 읽었으면 열 사람이 다 느낀 오경이 조금씩 다른데, 그건 지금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 읽은 사람의 인생 경험이나 겪은 풍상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니까 각자가 그건 창조한 겁니다. 그 의경은. 그래서 요 의경으로 환원하는 것이 창조적 환원이다, 이런 말을 합니다. 그래서 한시를 이해하고 감상한다는 것이 꼭 아주 수학 문제의 답안이 나오듯 읽은 사람이 똑같은 생각, 똑같은 감정으로 도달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불가능하기 때문에 각자 자기 나름대로 이 오경에 도달하는 것, 이것을 창조적 환원이라고도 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교재를 한번 보시죠. 한시의 감상이라는 것은 독자가 작자의 시경을 통하여 작자의 의경에 도달하고 이에 동감하는 것을 오경이라 하며 이것이 곧 한시의 이해와 감상이다 했는데, 뭐 이해 감상을 굳이 나눈다면 이해는 논리적으로 그 의경을 아는 것이고, 감상은 거기에 플러스 뭡니까? 그 작자가 느꼈던 감정 상태, 이것까지 덧붙여진 것이 오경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럼 한시를 이해하고 감상하는 것을 다른 말로 오경이라고 한다고 그랬는데, 이 오경이 제대로 이루어지기 위한 바탕은 여기 네 가지를 적어놨습니다. 첫째, 광범한 학식을 가져야 된다. 학식이 광범해야 된다.
시를 읽으면 시라는 게 일반 산문과 달라서 그 뜻이 글자로 다 드러나 있질 않습니다. 글자 속에, 글자의 행간에 뜻이 숨겨져 있기 때문에 이제 그걸 바꿔서 말하면 작자가 시를 지으면서 요 시 속에 내 요로 요로 요로한 생각 열 가지를 담아내겠다 하고서 시를 지었다 하면 그 열 가지 중에 글자로 드러낸 것은 두서너 가지에 불과합니다. 나머지 일곱 여덟 가지는 그 글자와 글자 사이에 숨겨져 있습니다. 그래 이것을 뭐 함축이라고도 하고 그러는데, 이거 제대로 이해하려면 학식이 풍부해야 됩니다. 그래서 뭐 그 작자가 살았던 시대에 대해서도 제대로 이해를 하고, 또 그 작자의 일생에 대해서도 제대로 이해하고, 이런 것이 바탕이 돼야 시를 제대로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이걸 광학식이라고 표현, 표현한 겁니다. 그러니까 시는 학, 자기 학식만큼 알 수 있는 것이 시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부역년이라고 그랬는데, 역년은 그 역자는 지나다, 지날 역자지요. 년은 뭡니까? 쇠를 단련시키는 게 년이지요. 그래 이건 뭐냐 하면 인생 경험, 만고 풍상, 이런 걸 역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 그걸 많이 겪어서 이 작자가 시를 지을 때 겪었던 것과 아주 동일하거나 유사한 그 경험을 겪은 사람이 그 시를 읽을 때, 아, 이게 그 이런 감정에서 지었구나 한 것을 제대로 이해할 수가 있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광학식 부역년을 저 송나라 때의 소순이라는 분, 소동파의 아우님, 아, 잘못 말씀드렸습니다. 소순이 아니라 소순의 아드님, 소철, 소동파의 아우님이지요. 아, 아니, 그, 그 소순의 아드님입니다. 그분은 그걸 글을 제대로 이해하고 또 글을 제대로 지을 줄 알려면 독만권서, 만권의 책을 읽고 또 행만리로 만리의 길을 여행해서, 그 옛날 여행은 지금하고 다르지요. 뭐 두 발로 걸어 다니든지 그렇지 않으면 말 타고 다니는 것인데, 가다가 보면 어떤 지방에서는 봉변도 당하고 어떤 지방에 가면 또 대접도 잘 받고 해서 온갖 풍상을 다 겪는 겁니다. 만리 길을 여행했다는 것은. 이렇게 해야 그 거기다가 또 하나 있습니다. 당대 천하의 저명 인사들을 다 만나봐야 됩니다. 뭐, 예. 정계의 저명인사, 예술계의 저명인사, 뭐 문학계의 저명인사 다 만나보고 이렇게 해야 글을 제대로 지을 수도 있고 남의 글을 제대로 이해할 수도 있다 했는데, 요 독만권서가 거기 쓰여진 광학식의 바탕이 되는 것이죠. 만권의 책을 읽었으면 학식은 광범해집니다. 또 부역년이라고 하는 역년은 만리길을 여행하면서 온갖 신고를 다 겪은 것, 이걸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게 바탕이 돼야 시를 제대로 이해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암시법이라고. 아, 이 작자를 풍류 시자를 이걸 고치십시오. 암시법이라고. 여기 시법한 것은 시이론, 시작법, 시비평, 시감상방법 이런 것을 포괄해서 시법이라고 표현한 겁니다. 여기 암자는 깊이 이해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 그런 그 시법을 깊이 이해해야 시를 제대로 이해 감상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교수 그랬는데, 교수가 뭡니까? 그 글자나 문장이 잘못된 것을 바로잡는 것, 교감한다고도 하고 교열한다고도 하고 그러지요. 이걸 얘기합니다. 그런데 뭐 글자 풀이로는 앞에 학교 교자는 혼자 그걸 따져보는 거고, 그 다음 숫자는 이게 두 사람이 그 하나가 읽고 하나가 잘못된 것을 찾아내서 고치고 하는 뜻이랍니다. 그래 뭐 합쳐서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 이 시가 올바른가 이런 것을 제대로 판별해야 그 시를 제대로 감상할 수 있게 되지요. 예를 들어서 뭐 최치원의 추야우중 하면 그게 옛 기록에 쓰여진 곳마다 조금씩 조금씩 글자가 다르지 않습니까? 추풍유고음 세로소지음 할 때 세로를 들을 것자고 인간 세자로 해서 거세라고 쓰여, 써놓은 것도 있고, 또 창회삼경후 등전만리심 할 때 만리심을 어떤 기록에는 만고심이라고 적어놓은 데도 있어요. 그래, 만리심이라고 해석하고 하는 것과 만고심이라고 해석하는 것은 그 시가 전혀 달라집니다. 그러면 작자의 시경을 통해서 작자의 의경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작자가 애초에 지었던 시가 요 여러 그 이 번 중에 어떤 거냐를 제대로 알아야 의경이 제대로 도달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그걸 따져서 이해하고 판별하고 하는 게 이게 거기 써놓은 교수입니다. 그래, 등전 만리심 하면 만리박 타향에서 고향 고국을 그리워하는 마음이 되고, 등전 만고심 하면 뭡니까? 잠 못 이루고 등불 앞에서 만고의 역사를 회고해가면서 현실을 뭡니까? 그 잘못 그릇된 현실을 마음 아파하는 뜻이 됩니다. 그 어떤 게 맞느냐? 어떻게 해야 됩니까? <coughs> 예를 들어서 갑이라는 책은 만리심으로 되어 있고 을이라는 책은 만고심으로 되어 있다 하면 아무래도 작자가 살았던 시대에 직접 그 기록한 기록이 전해오면 그게 제일 정확한 것이죠. 근데 그게 없고 이제 다 후세에 기록한 것이 전해진다 하면 그 이제 그 시가 기록된 전적을 하나하나 따져서 적어도 작자가 살았던 시대와 제일 가까운 시대에 시, 쓰여졌던 기록이 작자의 원글에 비교적 가까워지, 가까울 가능성, 개연성이 더 농후하다. 이렇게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걸 제대로 따져야 그 시를 제대로 이해 감상해서 작자의 의경에 제대로 도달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이 네 가지 조건이 다 충족돼야 된다. 학식이 풍부해야 된다. 인생 경험이 풍부해야 된다. 시법에 능통해야 된다. 또 교감학, 교열학에도 밝아야 된다. 이런 조건들이 갖추어져야 옛 분들이 지은 한시를 제대로 이해하고 감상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걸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뭡니까? 한시는 자기가 아는 만큼 그 시 속에 함축된 뜻이 보인다. 이렇게도, 이렇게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한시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한시의 특징을 알아야 됩니다. 뭐 다른 시도 그런 요소가 전혀 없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한시는 대부분이, 그 다음을 보십시오. 한시와 시경, 시공한 첫째 줄입니다. 한시는 대부분이 차경기의 한시다. 빌릴차, 볕경, 붙일기 이렇게 되죠. 뭡니까? 경치를 빌려서 그 속에 작자의 뜻을 붙여놓은 거다 이겁니다. 예. 그 이제 요 경치를 빌려서 작, 작자의 뜻, 생각을 붙여놨다.
아까 추풍유고음하고 그 예를 들었을 때 추풍하면 그것도 경치입니다. 그러니까 바깥 경치를 빌려서 <clears throat> 자기 뜻을 거기다가 붙여놨는데 <clears throat> 요 바깥 경치는 크게 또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시간과 공간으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 것이죠. 그 이제 한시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요 뜻을 드러내기 위해서 요 경을 드러냈으니까 요 경을 제대로 이해해야 되는데, 요 경은 다시 시간과 공간으로 나눌 수 있으니까 한시 속에 전개된 시간과 공간, 시와 공이 요 시 속에서는 어떻게 전개됐는가 하는 것을 알아야 요걸 바탕으로 해서 작자의 생각, 이걸 제대로 이해할 수가 있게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한시 속에 드러난 시간과 공간은 조물주가 만들어 놓은 자연의 시간과 공간, 물리적 시간과 공간과는 전혀 다른 별개의 시간과 공간입니다. 그 사 페이지를 한번 보시죠. 그 맨 위에 시간의 개조하고서 유규라는 분의 소요시가 있습니다. 유규라는 분은 이제 남송 때 시인인데, 그 소요시에 여기 두 구만 따놓은 겁니다. 보시죠. 주여 두대 진무사 일저연장 미소라. 고을 주자지요. 두자는 말두자. 그럼 뭡니까? 고을이 두대와 같아서 하니까 말 크기만 해서 어디 벼슬이라고 얻어갔는데 보니까 아주 벽촌으로 갔어요. 사방이 산으로 빽 둘러싸인 오목한데 좁은 땅이 있는데 그게 쌀 한 말 두 말 그 계량하는 말처럼 말이 뺑 둘러싸고 오목하지 않습니까? 음, 그래. 음. 고을이 말 크기와 같아서 진실로 일이 없으니 일저연장 미소라. 하루가, 연장은 일 년 길입니다. 이 저자는 해당되다 그런 뜻이 됩니다. 당할 당자는 마찬가지입니다.
하루가 일 년 길이에 해당되어 쉽, 쉽게 해소하지 못하겠네. 이거 뭡니까? 벼슬이라고 얻어서 갔더니 아주 심신산골 오막한 뺑 둘려 쌓인 산 속에 있는 분지인데, 아, 그걸 수령이라고 그래도 동헌에 떡 앉아 있는데, 뭐 고을이 작으니까 일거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루 종일 앉아 있어도 보고하러 오는 사람 하나 없고 결제 서류 하나 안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고을이 말망, 말 크기만 해서 진실로 일이 없으니, 그러니까 아주 그냥 며칠은 참을 만한데 그 다음에 지내려니까 하루가 하루하루 보내기가 아주 견딜 수가 없어요. 그래, 이게 일저 현장입니다. 하루가 일 년 길이에 해당돼서 쉽게 해소하지 못하겠네. 이제 요 시를 보십시오. 지, 지금 말씀드린 대로 시간과 공간을 염두에 두고서 보셔야 됩니다. 고을이 말 크기만과 같다 했는데, 이건 고을 공간이 말 크기와 같다는 얘기죠. 아니, 그래도 한 수령을 파견할 만한 고을이라면 말 크기만 하겠습니까? 예? 물리적으로 이건 아니지요. 이건 뭡니까? 그래도 요새 계량 단위로 말하면 뭐 한 십, 십 평방 킬로미터쯤은 된다든지 이렇게 되지 말 크기만 할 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건 십 평방 킬로미터쯤 되는 걸 말 하나 면적이면 이게 얼마나 될까요? 한 이삼십 제곱센티미터로 이렇게 압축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주여 두대 진무사라는 것은 실제 공간을 아주 축소해서 시인이 압축해 표현한 겁니다. 실제 공간하고는 전혀 다르지 않습니까? 또 하루가 일 년 길이에 해당된다. 그 둘째 구는 이건 시간입니다. 하루라는 시간, 일 년 길이라는 시간인데. 그래. 수학으로 말하면 이런 뜻입니다. 하루 이꼬르 삼백육십오 일이라고 하는데 이 이꼬르가 됩니까? 물리적으로 안 되지요. 예. 그런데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러니까 요건 뭡니까? 위에 주여 두대 진무사라는 구는 공간을 극도로 축소를 시킨 것이고, 고담구 일절연장 미소는 시간을 극도로 확장시킨 겁니다. 하루라는 시간을 일 년보다도 일 년만큼 해당된다 그러니까 그건 확장시킨 것이지요. 이게 시인이 하는, 시인이 시 속에 표현하는 시간과 공간입니다. 이게. 그래, 그러면 이 시를 읽고서 <coughs> 에이, 그, 이거 시가 논리적으로 말도 안 되는 걸 적어놨다. 이건 시도 아니다. 이치에 안 맞는 걸 이렇게 적어놓은 게 이게 무슨 시냐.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더 시 공부할 필요 없는 사람입니다. 예. 시라는 것은 그래, 한 고을이 말만 하다. 응? 하루라는 시간이 일 년만큼 길다. 이건 이치에 안 맞는데 반리죠. 이치에 위반되죠. 그런데 벽촌에 좌천당해 봤던 사람은 아, 그 말 맞아. 이 공감을 합니다. 그러니까 감정에는 합치되는 겁니다. 이치에는 위반되지만 감정에는 합치돼요. 반리합정입니다. 예. 그래, 이런 게 시입니다. 그래, 조물주가 이치를 만들어 놨는데 시인이 지 맘대로 이렇게 뭡니까? 그 넓은 공간을 말만큼 지 맘대로 축소시키기도 하고, 응? 하루라는 시간을 일 년만큼 늘려놓기도 하니 그런 시인을 조물주가 예쁘게 볼 리가 없습니다. 너 내가 세상 그 이치 만들어 놓은 걸 시인 네가 네 맘대로 이렇게 지 맘대로 막 어지럽 문란시키고 바꿔놔? 너 어디 그렇게 하고 잘 사나 보자 해서 옛 훌륭한 시인들은 다 춥고 괴롭고 병들게 살다가 생을 마감했습니다. 조물주의 저주를 받아서 그렇게 된 겁니다. 왜, 왜 그렇습니까? 이치에 위반된 짓을 많이 해서 그렇다. 그래서 두보도 천하의 시, 시의 성인이라 하는 두보도 어땠습니까? 굶어 죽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굶, 예. 이태백도 원래 이태백은 억만장자입니다. 그런데 다 털어먹고 나중에 자기 삼촌 집에 얹혀 살다가 아주 그 어렵게 죽었습니다.
이게 지금 말씀드린 대로 시인이 시의 경을 표현할 때, 즉 시간과 공간을 표현할 때 정상적, 물리적 시간과 공간과는 위배되게 이렇게 표현을 해서, 그래서 조물주의 노여움을 받아서 이렇게 살다가 세상을 떴다, 이렇게 보는데, 이제 그걸 아까 시를 잘 짓고 잘 감상하려면 네 가지 조건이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걸 기준으로 보면 어떻습니까? 이런 만고 풍상을 겪다 보니까 독자의 심금을 울릴 수 있는 좋은 시를 지을 수 있었던 것이지, 평생 배부르고 등 따시게 산 사람이 머릿속에서 어떻게 다른 사람을 감동시킬 좋은 시가 나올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영년이 풍부했던 것이 시인이 좋은 시를 지었던 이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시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요 시 속에, 요 시 속에서는 시간과 공간이 어떻게 그려져 있는가, 요거 제대로 알아야 그 다음에 시를 제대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 요 지금 보신 유규의 수요, 그 소요시에 보면 고울이 말 크기만 해서 진실로 일이 없으니 하루가 일 년 길이에 해당돼 쉽게 해소하지 못하겠네 했는데, 요 시, 시 속에 어떻습니까? 외로움, 응? 쓸쓸함, 이런 게 함축되어 있잖아요. 예. 뭐 찾아오는 사람 하나도 없고 하니까 이제 그런 것인데, 그런데 이 식구 칠원구 두 구니까 열륵자세요. 열륵자 속에 외롭다든지 쓸쓸하다든지 하는 뜻을 표현한 글자는 하나도 없어요. 이게 함축입니다. 아까 시는 그 글과 글 행간에 생각이 숨겨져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게 함축입니다.